지아이조 때 이제 함께 미국에 가서 저의 이제 액션 대역을 해주셨는데 거기에 있는 모든 미국 배우들과 스태프들은 정두홍 감독의 무술 실력을 보지 못한 상태였고, 이제 저의 역할인 스톰 섀도우가 어떻게 어떻게 하는지 그걸 미리 시범을 보이는 그런 시간이 있었어요. 리허설처럼. 정말 모두가 얼굴이 벌게져서 박수를 치는 그런 광경을 보고 저도 굉장히 뿌듯하고 감동받았던 그런 순간이었어요. 왜냐하면 정두홍 감독은 액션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그 배우의 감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감정이 함께 섞여서 액션이 나오는 걸 보여주니까 아무래도 굉장히 더 그들에겐 생소하기도 했지만 아주 감동적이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굉장히 자기가 하는 일에 있어서 누구보다 저는 프로페셔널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아주 지독한 음, 사람인데, 저는 왼발제비고 또 정두홍 감독님은 오른발제비인데도 불구하고 저의 왼발에 맞추어서 왼발 연습을 하루 왼종일 하시는 걸 보고 정말 미안하기도 했지만 어, 한편으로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그렇게 독함만 있는 것은 아니고, 저는 사적으로도 그분을 너무 잘 아는데, 제가 힘든 일이 있을 때나 어, 뭐 그럴 때 혹은 뭐 어, 농담 삼아 간혹 하는 이야기가 인생 뭐 있어? 라는 말을 저한테 자주 하시는 분이에요. 그런 면을 보면 또 정말 동네 형 같은 음, 그런 푸근함이 느껴지는 그런 아주 인간적인 음, 사람이죠. 저랑 정말 많은 작품을 함께 했는데 그럴 때마다 어, 물론 기술적인 도움도 되고 그랬지만 어, 정신적으로도 저한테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준 분이라 저는 어, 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늘 그늘이 돼주고 어, 기댈 수 있는 그런 나무 같은 사람. 여전히 정말 현장에서도 굉장한 모습들을 보이고 계시지만 어, 이제 연세를 생각하셔서 어, 늘 조심하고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고, 그래서 오래오래 에, 저희들한테 좋은 음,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선샤인 하더니 말이 많이 좋아졌네요. 말씀은 저렇게 하는데 제가 병헌 형한테 보고 느낀 것들이 되게 많아요. 진짜로 제가 이제 육 개월 동안 살았거든요. 지아이조 때. 제가 솔직히 열심히 할 수밖에 없었던 첫 번째가 뭐냐면, 이 사람이 연기를 하고 이 사람이 자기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병헌 씨가 말씀하신 것 중에 이제 인생 뭐 있어는 제가 신조로 갖고 있어요. 스턴트 하면서도 나왔던 거예요. 두려움이 가장 많았다고 했잖아요. 레디 액션 하면 튀어나갔다고 했잖아요. 인생 뭐 있어, 그냥 가는 거지. 한 방이면 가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뭐 병헌 형이 이제 힘들 때, 야, 인생 뭐 있어 형. 그냥 더 열심히 하고 하는 거지. 라는 얘기들을 이제 같이 나눴던.